자, 반갑습니다. 김기자입니다. 자, 오늘 1월 2일 12시 정도 지나가고 있습니다. 주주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셨으면 좋겠고요. 휴림로봇이 장중에 7,950원에 자, 6% 정도 넘는 상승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시초가가 7,530원이었고 장중 고가가 7,950원까지 터치를 했습니다. 자, 이 말은 뭐냐면 이 아침부터 이 매수세가 바로 들어왔고, 단순히 이 반등이 아니라 장중 이 변동성을 동반하는 거래가 터졌다라는 겁니다. 자, 거래량을 보시면은 1000만 주 정도 터진 모습이 나와줬고, 거래대금 또한 800억 이상 나와줬습니다. 자, 이건 그냥 조용히 오르는 흐름이 아니라 이 단타 수급들이 같이 붙어 있는 상태라고 보시면 되고, 자, 차트를 보시면 전일 고가 부근에서 8,000원 위로 저항을 걸려져 있고 윗꼬리가 강하게 달려있는 모습이 나와줬습니다. 자, 실패하면은 다시 한번 7,400원 초반까지 흔들릴 수 있는 자리라는 거고, 이 PCER이 200배가 넘는 이 고평가 구간이기 때문에 뉴스 하나 수급 하나 주가가 크게 흔들릴 수가 있습니다. 즉 지금 자리가 이 방향성보다는 이 파동이 큰 구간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고, 이미 들고 계신 분들은 이 수익을 관리 최우선이고, 새로 보시는 분들은 눌림이나 이 거래량이 줄어드는 구간에서 기다리는 게 전략적이다 라고 보시면 되고, 자, 오늘은 휴림로봇 강하긴 강합니다. 자, 그만큼 변동성이 굉장히 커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그래서 지금 이 종목은 한마디로 말씀드리자면 이 공격보다는 대응, 이 변동성에서 대비하자, 이 말을 여러분들한테 꼭 한번 말씀드리면서, 오늘 영상 또한 이 호재거리 그리고 이슈거리, 이 방향성에 대해서 어떤 식으로 움직일 건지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릴 거고요. 자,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 꼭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면 너무나도 감사드릴 거고요. 역사적인 신고가 다시 한번 가보자. 댓글창에다가 파이팅 이라고 긍정적인 댓글 써주시면 너무나도 감사드릴 것 같습니다. 지금 이 8,000원을 찍고 이 거래일 연속 조정을 나와주곤 있겠지만 뭡니까? 전고점에 대한 매물대를 돌파해주는 모습이 나와줬습니다. 휴림로봇 자체가 이 과거에 있는 매물대에 대해서 저항을 맞아버렸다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이 구간이죠. 이 구간에서 다시 한번 저항을 맞고 이 매물대에 대해서 소화할 수 있는 가능성이 크다라고 보시면 되고, 이때도 똑같죠. 이때를 다시 한번 돌파하지 못하니까 강한 조정이 와줬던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이 변동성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대비하시고 대응을 하셔야 되는데, 그 시점 여러분들이 대응을 잘 못하시고 고점에서 다시 한번 추격 매수하시고 세력들의 이 차익 실현에 대한 물량을 받아먹으면서 매수세가 강하게 들어왔던 부분이 있죠. 그러면서 여러분들은 강한 조정이 왔다라고 한다면 여러분들은 투매하고 다시 한번 나갈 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절대 그렇게 움직이시면 안 된다라고 보시면 되고, 이 코스피와 코스닥 자체도 다시 한번 강한 이 반등세가 나와줬다라는 것은 수급적으로 다시 한번 들어와주고 있다. 그리고 코스닥에 대한 순매수 기관과 이 외국인의 수급이 다시 한번 쏠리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그 시점에서 다시 한번 뭡니까? 이 휴림로봇 8% 이상 상승하는 모습이 나와줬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러한 신고가를 찍고 조정 구간이 왔다라고 한들 너무 겁먹고 흔들리시는 게 아니라 이러한 눌림목 구간에서 오히려 여러분들이 기회로 적용할 수가 있다. 내 평단이 이러한 윗구간에 있고 어떻게 평단을 낮춰야 되고, 이 저점에 대한 이 매수의 타이밍, 그리고 고점으로 갔을 때 매도 하셔야 되는데, 그 시점 이 타이밍, 이 타점을 잘 못 잡겠다라고 하시는 분들, 제가 이 상단에 제 개인 번호 올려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 개인 번호로 연락 주시면요, 여러분들 어떤 식으로 이 매매를 해야 되는지, 그리고 이 수급과 그리고 이 거래량을 보시면서 여러분들한테 실시간으로 대응해 드릴 거고요. 타점 정확히 원 단위로 알려드릴 겁니다. 얼마 원에 매도하자, 얼마 원에 매수하자라고 여러분들한테 비중관리와 그리고 전략적인 대응 알려드릴 거니까요. 여러분들 제 개인 번호 8822-2776번으로 수익 크게 한번 보고 싶다, 도움 필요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제 개인 번호 휴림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한테 연락드려보도록 하고요. 제가 영상을 20, 30분 영상을 제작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한테 도움드리고자 하고 있는데, 여러분들도 일정이 있고 바쁘시다라고 생각해가지고 이 상승하는 모멘텀 중에 변동성을 어떻게 대비해야 되고 하루 종일 주식창만 못 보니까 여러분들한테 이 소통방도 운영 중에 있는데, 이 소통방 들어오시면 하나하나 여러분들한테 찔러드리면서 알려드리고 있으니까요. 한 번씩 들어오시면 될 것 같고, 이 소통방 들어오시면은 이 시장의 분위기, 그리고 재료, 이슈, 휴림로봇에 대한 대응, 타점까지 정확히 알려드리고 있으니까요. 한 번씩 들어오시면 될 것 같고요. 입장 방법은 간단합니다. 제 개인 번호로 휴림 옆에다가요, 입장이라고 써주시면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 소통방 링크까지 같이 보내드리면서 여러분들 도움받을 수 있게끔 많은 걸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들어오시면 될 것 같고, 여러분들한테 돈과 금전적인 요구 안 하고 무료로 운영 중에 있고 무료로 여러분들한테 영상 제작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해주실 건 구독해 주시고요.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면 너무나도 감사드릴 것 같습니다. 이 알고리즘으로 인해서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면 제 영상이 많이 퍼지는 부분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매매 동향을 보시면은 개인 여러분들의 이 물량들 자체가 이 외인이 어떻습니까? 고점으로 갈수록 이 매수세를 던지고 나서 다시 한번 고점에서 이 매도를 하는 모습이 나와주면서 개인 여러분들이 받아주고 있는 모습이죠. 자, 그렇다는 것은 뭡니까? 여러분들이 고점으로 갈수록 매수를 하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이 차익 실현에 대한 물량을 여러분들이 받아먹는 게 아니라 다시 한번 고점으로 갔을 때 여러분들이 어떻게 되느냐, 2분의 1, 3분의 1 분할 매도하시면서 비중을 조금 낮추시고 다시 한번 이러한 조정 구간이 왔을 때 여러분들이 분할 매수 타점 비중 높이시는 부분을 만드셔야 된다 라고 보시면 되는데, 여러분들이 그런 식으로 매매를 잘 못하시니 손실밖에 안 난다 라고 보시면 되고, 지금 이 휴림로봇을 끌고 왔던 주체들, 자, 과거에는 이 매물대에 대해서 매집했던 그러한 구간이 있었죠. 자, 이러한 거래량 동반되면서 고점으로 올려놓고 이 개미들을 털어내고 다시 한번 매집하고 고점 올리고 개미들 달라붙으면 다시 한번 조정 주고 매집하고 주가를 끌어올렸다. 자, 이 거래량을 동반했던 이 세력들 이탈 포지션 잡았을까요? 전혀 아니라는 거죠. 세력들은 주가를 다시 한번 더 올릴 예정입니다. 자, 그런데 그 시점에서 변동성에서 대비를 하셔야 되는데 그 시점 잘 못하시니 제가 이 세력들의 이탈 포지션과 그리고 이 거래량, 수급까지 확인하면서 여러분들한테 정확히 얼마 원에 매도하자, 정확히 얼마 원에 매수하자라고 타점 알려드릴 거고요. 이 여러분들도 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이 휴림로봇 자체가 작전주이고 세력주라는 걸 여러분들도 아실 거고, 이 세력들이 이탈했을 때 여러분들이 전량 매도할 수 있는 부분까지 끌고 가면서 정확히 손실 안 나도록 여러분들 수익 크게 볼 수 있도록 도움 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도움 필요하시다라고 하시는 분들 8822-2776번으로 자, 휴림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한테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 휴림로봇 끌고 오면서요, 저점 바닥에서 정확히 여러분들한테 타점까지 문자로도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고 있으니까요. 소통방 입장 어렵다라고 하시는 분들 제가 이 소통방 말고도 문자로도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9월 30일 날 휴림이라고 오셔서 자, 3,200원 하락 돌파 시에 개인들의 패닉 세리오니 주의하시고 멘탈 관리하시고 눌림목 줄 때 빠르게 매수 타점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3,200원에 분할 매수 타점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라고 문자로도 여러분들한테 실시간으로 타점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위에 제 개인 번호 8822-2776번으로 자, 휴림이라고 보내주시면 이러한 조정 구간에서 어떻게 대응해야 되고 이 단기 고점에서도 어떻게 매매를 해야지 내가 큰 돈을 벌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가질 수 있게끔 큰 돈 벌 수 있도록 여러분들한테 도움드리도록 할 거고요. 자, 이 대차거래에 대한 잔고도 지금 쌓여져 가고 있지만 지금 잠시 뭡니까? 상환을 하고 있죠. 자, 그렇다는 뜻은 이 구간에서 다시 한번 뭡니까? 이 공매도를 치면서 그 부분, 자, 주가를 눌러주고 있구나 라고 보시면 되고, 주가가 지금 이동평균선이 지금 아래 구간에 있습니다. 그 시점에서 뭡니까? 위로 올라와 주면서 그 밑에 구간까지 잠시 밀렸다가 올릴 가능성이 크다. 그러면 이런 눌림목이 왔을 때 여러분들이 투매를 하셔야 되느냐?
절대 아니라는 거고, 여러분들이 평단이 지금 위에 있다, 혹여나 내 평단은 밑에지만 물타기 한번 해보고 싶다 라고 하시는 분들, 이 저점 구간에서 다시 한번 여러분들과 기회 잡아 드릴 거고요. 그리고 올라갔을 때 여러분들 분할 매도 타점 잡을 수 있도록 이 공매도 세력들이 공매도를 쳤으면 뭡니까? 갚아야 됩니다. 자, 그렇다는 뜻은 숏 커버링을 나와줄 수가 있으면서 주가가 다시 한번 8,060원을 돌파할 수 있는 가능성이 크다라고 보시면 되고, 외국인 같은 경우는 계속해서 이 들어왔다가 나갔다 들어왔다 나갔다 하면서 주가 컨트롤 하면서 여러분들의 투매를 계속 유도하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그 부분에서 절대 이 손실이 날 수 있는 부분까지 안 나도록 여러분들한테 도움 드릴 거니까요. 제 개인 번호로 연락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저희가 1월 달에 11만 구독자가 됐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도움 드리고자 자, 구독자 이벤트도 선물 드리려고 합니다. 자, 그 선물은 뭐냐? 이 무상증자 종목과 그리고 매집주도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려고 하는데, 그 종목은 어떤 식으로 알려드리려고 하느냐, 이 소록스라는 종목과 그리고 HL 바이오스텝 이 1대 14 무상증자를 진행했고요. 1대 8 무상증자를 진행했습니다. 자, 소록스라는 종목은 900%, 자, 바이오스텝은 1000% 정도 올랐는데, 지금 이 코스닥에 대한 시장 분위기 자체가 이 외국인의 수급이 많이 들어와주고 있는 모습에 무상증자 많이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 종목을 여러분들한테 하나에서 두 개 정도 추천해 드리려고 하는데, 구독자 여러분들한테만 드리려고 합니다. 자, 구독자 여러분들한테는 큰 선물 드리려고 하는 거니까 이 종목 하나에서 두 개 정도 받으셔서 수익 크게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이 소통방 안에서 인증 하나하나 하고 있는데, 제가 과거에서 자, 종목은 잠깐 가려드렸고 수익률 합산을 해가지고 198% 정도 여러분들한테 수익 안겨다 드리고 있습니다. 이 소통방에서 인증하고 있으니까요. 이 종목도 많이 받아가셨으면 좋겠고 매집주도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종목 어떤 것이냐면, 자, 사실 제가 시장을 보면서 수개월 동안 추적해온 이 매집 패턴 종목들을 몇 개가 있는데, 이번에 이 중에서도 변동성 그리고 수급, 쏠림 구조까지 완전히 갖추고 있는 종목을 두 개, 자, 여러분들한테 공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자, 왜 이러한 이벤트를 하느냐? 여러분들이 제 방송을 꾸준히 보셨다면 아시겠지만 저는 항상 이 매집의 흐름, 이 세력들의 동선 그리고 수급의 방향 기반으로 이 실적적인 이 분석을 들어왔고, 실제로 이 원리를 제대로 이해하고 적용하시는 분들 시장에서 훨씬 더 안정적인 결과를 낸다라는 걸 저는 매일 확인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에는 단순히 종목 하나 알려드리는 것을 넘어서 여러분들이 직접 아, 이게 매집 패턴이구나, 이 세력들이 물량을 이렇게 모으는구나, 이 신호가 왜 중요하는구나 몸으로 느낄 수 있도록 실제 사례를 두 개 준비해놨습니다. 자, 어떤 식으로 돼 있느냐, 거래량 동반되면서 상승과 이 조정 구간에 있을 때 개인 여러분들이 이 고점에 달라붙는다면 세력들이 의도적으로 주가를 누른다, 하방 압력을 주면서 자, 거래량 또한 동반되는 이유가 매집하면서 추가적인 차익 실현을 하고 다시 한번 거래량 동반되면서 큰 슈팅이 나오는 이 매집주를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이 시장이 되게 이 혼란스럽고 이 뉴스나 이슈가 따라다니면서 휘둘리기 쉬운 장인데, 이런 시기일수록 본질적인 흐름을 잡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특히 여러분들이 요즘 가장 궁금해하시는 게 도대체 이 돈이 어디서 돌고 있는지, 누가 물량을 쓸어 담고 있는지, 그리고 차트에 이 어떻게 나타나고 있는 것들이 이번에 제가 공개할 종목들이 이번 요소에 그대로 보여줄 수 있는 교과서급 종목들입니다. 자, 변동성과 유동성, 세력들이 이 매집하는 타이밍까지 딱 맞아떨어지는 상황이라는 걸 보시면 이 매집이라는 게 이런 거구나, 이렇게 확실할 수 있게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 그 시점에서 제가 도움 드리면서 저점의 매수의 타이밍, 그리고 고점으로 갔을 때 매도 타이밍 잡으면서 여러분들과 함께 수익 보고 이 종목에 대해서 최소 500%에서 최대 800%까지 수익 볼 수 있도록 도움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이 시장 안에서 여러분들한테 도움드리려고 꾸준히 매집하는 과정, 그리고 이 세력들이 어떻게 움직이는지에 대해서 보고 판단하고 여러분들한테 이 종목 하루에 한두 개 정도 무료로 증정하려고 합니다. 자, 한 달에서 2개월 내에 목표 수익률 500%, 800% 정도 보장할 수 있도록 도움 드릴 거고, 자, 여러분들이 만약에 이러한 종목들을 한번 받아보고 싶다 라고 하시는 분들 8822-2776번으로 매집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 종목 알려드리면서 소통방에서 여러분들한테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소통방 안에서 여러분들한테 하루에 한 번씩 이런 식으로 차트 만들어서 이때는 19%, 이때는 26% 수익률을 공개해드리고 있습니다. 한 달에서 두 달 내에 500%에서 최대 800% 수익 볼 수 있는 그런 종목이니까 한 번씩 받아가셨으면 좋겠고, 제가 이 소통방 안에서 다 알려드리고 시장의 분위기, 그리고 세력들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시장에 대한 흐름, 이 재료라든지 이슈라든지 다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소통방도 한 번씩 들어오셔서 수익 크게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소통방 입장 방법은 자, 매집주와 플러스 옆에다가 입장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이 소통방 링크도 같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료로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고 있고요. 여러분들한테 이 10만 구독자가 된 이상 여러분들한테 너무나도 너무나도 감사드리니까, 선물 드리니까 한 번씩 선물 받아가셔서 도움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8822-2776번 매집이라고 보내주시고 옆에다가 소통방까지 입장 원하신다 입장까지 써주시면 편하게들 들어오셔서 돈 받으셨으면 좋겠고 경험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들한테 이러한 종목들과 수익성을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한 번씩 돈 받으셔서 큰 수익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매집 주도한 이 받아보고 싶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8822-2776번으로 매집이라고 보내주시고, 소통방 입장까지 원하신다 입장까지 써주시면 제가 소통방 링크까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선물 많이 많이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수익 크게 보셨으면 좋겠고, 여러분들한테 도움드리고 있는 채널이다 보니까 꼭 한 번씩 구독과 그리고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